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천지창조 이전부터의 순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아멘. 지난주에는 여섯 번째 순서, 이 땅에 천지를 창조하시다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상당히 우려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마 일반 기성교회 성도님들이 저의 설교를 듣게 되면 아마 처음 듣는 말씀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말씀들이 나오고, 그래서 생소한 데다가 요즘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지 혹시 이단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거짓인지 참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꼭 분별하셔야 합니다.
아멘.
거짓을 듣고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뜻을 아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가끔 드립니다. 그냥 소설책 읽듯이 읽지 말고 심중에 깊이 느끼기 위해서 읽으셔야 된다. 그리고 들으셔야 된다.
그리고 참 말씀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 중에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복을 꼭 받으셔야지만 이 세상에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만약에 이 전쟁에서 지면 죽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은 일곱 번째 순서, 불구덩이 땅을 쌓아놓았던 물에 오셔서 운행하셨다.
아멘.
아마 이 말씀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조금 더 깊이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이어서 2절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위해서 오신 곳이 바로 이 땅이었고, 하나님은 물 위를, 수면을 왔다 갔다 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불이었었기 때문에 물로 쌓아 놓으셨고 그 물 위를 다니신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 불구덩이 땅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다.
아멘.
창세기 1장 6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땅을 싸고 있는 물을 둘로 나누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 보면 1장 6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라고 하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가라사대라고 하는 말은, 표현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또는 하나님이 이르시되를 더 높여서 이르는 표현입니다.
아멘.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 사람 중에서 누군가에게 표현을 하고자 한다면 아무리 큰 교회 목사님이라고 할지라도 그분을 일컬어서 가라사대라고 하는 말은 붙일 수가 없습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라사대라고 하는 존칭어가 가능한 겁니다.
아멘.
그러나 불교나 기타 많은 종교에서도 이 가라사대를 자기들의 그 신을 일컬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믿는 그 신은 실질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신들이기 때문에 가라사대라고 하는 단어를 붙인다고 하더라도 실상은 거짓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개역개정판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상당한 차이가 나고 있다.
아멘.
그래서 구태여 가라사대라고 하는 용어를 뺄 필요가 없었는데 개역개정판 성경에서 빼버렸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알고 넘어가면 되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을 합니다. 자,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는 이보다 더한 말을 하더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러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그렇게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양쪽 둘로 나누신 물. 그러므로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의 물이 성립된 겁니다.
아멘.
시편 148장 4절에 보니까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아멘.
우주는 광대합니다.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광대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주의 크기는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4천억 광년이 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 위에 있는 물에서, 이쪽을 가리킬까요? 하늘 위에 있는 물에서 이쪽 하늘 위에 있는 물까지의 거리가 4천억 광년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상상이 갑니까?
상상을 할 수가 없는 크기입니다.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피조물이기 때문이라고 시편 148장 5절에서 밝히 말씀하고 계세요.
아멘.
그러니까 피조물 모든 것은 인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본분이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나 인간들은, 만물들은 다 찬양을 드려요. 자기가 맡은 바 그 소임을 가지고 찬양을 드립니다. 낙엽은 낙엽대로 구르면서 그 소리를 가지고, 바람은 바람대로 그 소리와 그 형태를 가지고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을 하지만 사람은 찬양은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자고요. 그래서 그들은 전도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대상이 되는 것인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의 찬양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전혀 하나님께 찬양이 될 수 없는 노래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그 집회 모임에 가서 찬양들을 들어보면 왜 저러한 찬양들을 부를까? 왜 저러한 찬양곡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 수 없는 곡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할까? 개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육지에 이어져 있는 바닷물이 움직이듯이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춤을 추며 움직이면서 찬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형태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육지에 붙어있는 그 바닷물이 찬양을 드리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물며 만물을 다스려야 하는 인간이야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있어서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너무나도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생각들, 찬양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기는 하지만 악한 마귀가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담에게서 빼앗아갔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이 싸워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마귀입니다.
아멘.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는 마귀, 세상 속에서 역사하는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지난 토요일 밤 10시 15분 이태원의 참사, 150명이 넘는 젊은이들이 넘어지고 깔려서 압살을 했습니다. 어쩌자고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 진위는 곧 밝혀지겠습니다만은 정말로 답답한 일입니다. 헬로윈 그 자체도 악한 마귀의 계략입니다. 사람으로서는 전혀 필요하지 않은 모임이에요. 물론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원초적인 요인이 바로 마귀의 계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지만 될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이 꼭 있어야 합니다.
아멘.
만일에 그 젊은 사람들이 진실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한다면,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자라고 한다면 그날 밤 이태원에 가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게 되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인가를 본인 스스로가 깨닫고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러나 지금은 현재는 보면 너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너무 많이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자들이 그만큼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은 백성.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모두는 우선 구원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아멘.
구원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거듭나지 못하기 때문에, 거듭날 수가 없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귀하신 뜻을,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밝히 알아야지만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홉 번째 순서는 궁창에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아멘.
궁창은 다른 말로 하늘입니다. 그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셨습니다. 해와 달은 각기 하나씩 지으셨고 별들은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만드셨습니다. 자, 이 별들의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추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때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들과 같이 자손을 번성케 하신다라고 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창세기 22장 17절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 주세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과학자들이 세상에 있는 모래수를 연구를 했어요. 그 숫자가 약 7해라고 합니다. 이 1해의 단위는 0이 22개가 붙는 숫자입니다. 이것도 우리는 계산할 수가 없어요. 물론 IQ가 170, 180 되면 계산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같은 그 100좀 넘는 사람들은 계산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사람의 양손으로 퍼서 올린 모래 수가 약 200만 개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아마 추산을 한 것 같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모래의 수와 별의 수가 거의 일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주의 크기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4천억 광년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밤하늘에 그 별들을 찍은 사진을 보면 <clears throat> 뭐 셀 수가 없죠.
근데 주목할 만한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 말씀하신 그 주목할 내용이 무엇이냐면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입니다.
아멘.
자, 그 대적은 누구일까요? 창조 때부터 사람의 싸움의 대상인, 전쟁의 대상인 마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대적. 그 대적의 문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씀은 그 전쟁에서 이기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 집을, 그 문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그 앞에 있는 네 씨, 네 씨는 누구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멘.
다시 말씀드린다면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자, 이 말씀을 개역개정판 성경에서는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번역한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뭐 그건 비슷비슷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영적 전쟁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육적인 전쟁으로 보이는 쪽이 더 큽니다. 성문을 차지하리라. 제가 조금 전에 설교 말씀을 드릴 때 그 집과 그 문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나 그것은 영적으로 볼 때 차지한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얻으리라.
아멘.
얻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경의 오역 속히 고쳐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악한 마귀의 목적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실질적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할 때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1.1획이라도 빼거나 더하면 이라고 하는 말씀을 보고, 아, 성경 말씀은 토시 하나라도 건드려서는 안 되는 줄로 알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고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속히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기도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아멘.
이 고쳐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아멘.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있지만 구원자들이 많이 보이질 않기 때문에
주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목사님들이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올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알게 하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고요.
아멘.
그리고 또 궁극적인 목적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아멘.
다음 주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 정말로 정말로 놀랍습니다.
아멘.
그동안 우리는 그저 믿기만 하면 되는 줄로 알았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만 하면 최선인 것으로 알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한 몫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귀를 감금해 놓으셨던 이 땅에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인간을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아담의 범죄로 사망 가운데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제물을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은혜와 마지막 심판을 위하여 구원받을 자를 더하시기 위해 복음을 전파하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도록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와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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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